마법의 사과. 옛날 어느 나라에 임금님이 살고 있었어요. 임금님에게는 예쁜 딸이 한 명 있었는데 그만 큰 병에 걸리고 말았답니다.
이런 큰 걱정이군. 공주의 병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.
생각 끝에 임금님은 공주의 병을 고치는 사람을 사위로 삼겠다고 온 나라에 알렸어요. 한편 궁전에서 멀리 떨어진 외딴 마을에 보물을 가진 삼형제가 살고 있었어요.
이 망원경만 있으면 무엇이든 볼 수 있어.
이 양탄자를 타면 어디든 갈 수 있지.
이 마법의 사과만 있으면 어떤 병도 다 고칠 수 있는 걸.
그러던 어느 날 첫째가 망원경으로 임금님의 붙여놓은 글을 읽게 되었어요.
오, 저런, 공주님이 많이 아프신가 봐. 옳지. 이러면 되겠구나.
첫째는 둘째와 셋째에게 공주님의 병을 고쳐드리자고 말했어요. 다음 날 아침 삼형제는 둘째의 양탄자를 탔어요.
셋째야, 어서 와. 빨리 가야지. 네, 지금 가요.
삼형제는 양탄자를 타고 하늘을 쌩쌩 날아갔어요.
어디 볼까? 조금만 더 가면 궁전에 도착할 수 있겠어. 어서 가서 공주님께 이 마법의 사과를 드려야지.
삼형제는 궁전에 도착하자마자 공주님께 마법의 사과를 드렸어요. 사과를 먹은 공주는 씻은 듯이 병이 나았답니다.
<laughs> 정말 고맙구나. 내 약속대로 너희들 중 한 명을 사위로 삼겠노라.
그렇다면 삼형제 중에서 누가 임금님의 사위가 되어야 할까요?
내 망원경이 없었다면 공주님이 아픈 것도 몰랐을 거야. 그러니까 내가 임금님의 사위가 되어야 해. 무슨 소리야? 내 양탄자가 없었다면 어떻게 이 먼 곳까지 올 수 있었겠소? 하지만 내 마법의 사과가 없었다면 공주님의 병은 나을 수 없었어요.
삼형제의 말을 듣고 곰곰이 생각하던 임금님은 대답을 찾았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하셨어요.
망원경과 양탄자는 남아있지만 셋째의 사과는 공주가 먹어버려서 남아있지 않다. 그러니 내 사위는 셋째가 되는 것이 마땅하니라.
임금님의 말씀에 첫째와 둘째도 고개를 끄덕이며 셋째의 결혼을 축복해 주었답니다.